안녕하세요. 코쿤머신입니다. 저희 회사 로우터펌프 충진기 구형과 신형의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형, 구형을 봤을 때 아날로그 형태의 버튼이 되어 있고요. 신형은 스마트형 버튼입니다. 그 크기를 보시면 아날로그는 조금 더 크고 신형은 작습니다. 무게도 신형이 훨씬 더 구형보다 가볍습니다. 구형의 다리는 고정형 다리로 어, 위치를 고정할 수 있지만은 신형은 바퀴 형태로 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신형은 페달이 좀 더 잘 만들어졌고요. 구형은 플라스틱 소재에서 훨씬 가볍고 신형보다는 정교하지 못합니다. 메인 스위치를 설명을 하자면 구형은 원터치 버튼으로 되어 있어 on off 기능이 쉽지만은 어, 물, 잘못 눌렀을 경우에 전원이 차단될 수 있습니다. 그와 반면에 신형은 레버 형태로 되어 있어 전원이 쉽게 차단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신형은 에어솔 밸브와 게이지가 에어텍 브랜드를 사용했지만은 구형은 어, 브랜드가 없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선 연결 부분에 있어서 고무마개가 덮여져 있어 저, 먼지가 쌓이거나 물이 들어가는 일이 없습니다. 구형은 선이 밖으로 나와 있어 이렇게 다시 꽂아 넣어야 되고, 또한 선이 안쪽에서, 안쪽에서 끼워서 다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구형은 실린더가 아래 부분이랑, 어, 공간이 있어서 이 내용물이 나오면서 이 안쪽에서 흘러나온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와 반면에 우리 신형은 실린더와 이 아래 부분이 접착이 되어 있어서 내용물이 바깥쪽으로 나올 구멍이 없습니다.